안녕하세요. 저기요, 릴라님.
네.
자, 오늘은 뭔가요?
내가 어떻게 알아?
자, 오늘은 친구와 통화하면서 친구가 시키는 대로 액괴 만들기입니다.
I don't know how to make slime.
액괴요, 액괴. 제가 방금 뛰어갔다 왔습니다.
아,
액괴 재료 사려고.
그래서 15분에 통화하기로 한 걸 30분에 했죠.
넵. 후후후.
30분은
그러면 뭘 넣을까요?
일단, 아, 내가 레시피를 몰라가지고 일단 물 넣어.
네. 오케이. 물을 얼마 정도?
감으로.
넣었어요. 어이구.
그러면은, 그, 물풀을 일단 넣어볼까?
옙.
내가 레시피를 몰라가지고.
오케이.
물풀을 한 그거, 그 물이 3이고 물풀이 2 정도?
오케이.
비율을 3대 2로.
오케이. 됐어.
그러면은, 어,
섞어? 오케이, 섞는 중.
오케이. 또 다른 투명한 게 없어?
투명한 액괴? 내가 지금 있는 재료가 물풀, 치젤몬, 액티, 글리세린 이렇게 있어.
일단 치즈몬을,
응.
한 그 물풀물에 2분의, 아니, 그 치즈몬을 그냥 감으로 넣어봐.
오케이. 자. 오, 왜 이렇게 많이 됐다. 오, 됐다, 됐다.
섞으시오, 이제.
오케이. 잠시만. 여기 손에 좀 묻어서. 오, 치젤몬이 좀 이상해. 손에 조각조각 묻어.
왜? 아, 그런 치즈몬이 있긴 하지.
응. 네, 살짝 섞였어.
일단 나머지 덩어리 빼봐.
빼?
일단 빼봐, 잠깐만.
오케이. 어디다 놓지?
이거 보관해놔.
어? 이거야? 어디다 놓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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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글리세린으로 녹여.
오케이. 자, 슬라임 살 때 바른 글리세린.
여러분, 제가 지금 찍어서 그냥 액괴를 뭐 하라고 만들려고 하는 거여가지고. 그냥 액티를 좀 넣어봐. 적당히, 너가 생각하듯이.
잠시만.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적당히.
허허. 이거 좀만 더 섞고.
발광풍차입니다.
노란색 너무 예뻐. 조명을 어떻게 할까? 밝게 할까? 어둡게 할까?
밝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노란색이 밝으니까.
오케이. 우와! 이렇게 녹여가지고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좀 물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거미줄이 있어.
아, 그러면은,
응. 응.
손반죽 아직 안 된 상태지?
돼. 아니, 아직 안 했어, 안 했어. 여보세요?
아직 많이 녹았지?
아니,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 살짝 뭉쳤어.
그럼 치즈몬에 좀만 더 넣어봐.
더 놔보라고? 오케이.
내가 지금 너 상태를 몰라가지고 찍을게.
뭐를?
아니, 그냥 찍어서 액괴를 <laughs> 재료를 말해준다고.
오케이, 넣었어.
자, 이제 섞어 다시.
응. 뭉친다.
역시 나야.
<laughs> 이 손반죽 해도 돼?
아, 그래. 손반죽 되면은 해.
오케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일단 만져볼게.
어, 이게 좀 질긴 느낌이 많이 나.
더 돈이 좀 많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그 가끔 막 좀 화장실에서 녹음한 것 같이 올리는 게 있는데 그게 화장실에서 그러면서 편집한 게 아니라 그 뭐지?
어, 응, 응,
그 엄마 아빠가 내가 녹음하는 게 다 듣거든?
응,
그래가지고 엄마 아빠가 못 들으시게 화장실에 들어가서 편집 그 녹음한 거야.
응. 아,
그러니까 지금 이 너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걸 알아 계셨으면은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좀 느낌이 이상해.
어떻게?
손에 엄청나게 조각조각씩 붙고,
그러면은 글리세린으로 치즈몬에 녹여야 되나? 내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면 글리세린을 넣어볼게.
알았어.
좀, 판에도 좀 붙고, 녹이는, 넣었어. 느낌, 소리 들려?
어,
아직도 좀 붙어. 액티베이터 좀만 더 넣어볼게.
알았어.
어, 액티베이터 넣으니까 좀 더 붙어.
더 붙는다고?
어,
그 치즈몬 조각들이 붙는 거야?
아니, 그냥 액괴 자체가 좀 붙어, 많이.
네, 액티 넣었는데 더 붙는다고?
응, 그러니까.
그런 건 처음인데. 그럼 다시 통에 못 넣어, 지금?
넣을 수 있지?
그러면 통에 넣어가지고 좀만 그 글리세린이랑 액티나 치즈, 아니 그 글리세린이랑 당연히 크지. 어쨌든 일단 그건 나중에 물 넣고 그렇게 하면 되니까 일단은 지금 느낌이나 그런 걸 살려야 돼.
어. 오케이, 잠깐만. 나 청수액 좀 만들게.
응.
어, 손에 좀 붙어가지고.
어떤 그 섞을 때 어떤데 지금?
좀 숟가락에 많이 묻고 좀 찢어져.
그러면은 일단 글리세린으로 녹인 다음에 그다음에 액티나 그거 넣고 뭉치면 되니까 일단 글리세린 먼저 넣어서 그거 찢어지는 거 먼저 고칠까?
응. 그래? 오, 좀 녹았어.
그래?
많이 녹았어.
그러면은 이제 뭐 끊기거나 뭐 액괴 붙는 거 없지?
어.
그러면은 이제
응.
붙는 게 없으면은 그거 하면 이제 그 액티나 그거 치즈몬 넣으면서 뭉쳐.
응. 물풀은?
아, 물풀이 있었구나.
응.
물풀이나 그러면 액티를 넣어봐 한번.
알았어.
내가 잘 몰라가지고 액토고.
어. 넣었습니다.
응, 그리고 섞어서 느낌 말해줘.
응. 덩어리지지 않게 빨리빨리. 어. 물풀을 넣었는데,
넣었는데.
이게 아직도 좀 끈적하고 붙는 느낌이야.
그러면은 치즈몬에 넣어야 되나?
어, 너가 식혀줘.
음, 끈적하고 끈적하다 했지?
어.
그러면은 끈적하면은 뭐 넣어야 되지? 일단 그거 넣어볼래?
뭐?
그거 액티베이터 좀만 조금만 넣어봐.
알았어. 넣었어. 오. 손에 조금 붙기는 한데, 아까보단 나아.
그러면은
응.
그 이걸 할까?
뭐?
손에 좀 묻는다 했지?
어.
그냥 액티를 아주 조금 넣을래?
그래? 소리 들려?
응.
아직도 좀 묻긴 한다, 이 정도.
그럼 너 생각엔 지금 치즈몬이 더 나을 것 같아? 아니면은
지금 딱 적당한 게,
치즈몬이 날 것 같아? 아니면 액티가 날 것 같아?
액티 말고 물을 좀 넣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
너무 난 퐁당 액괴를 만들고 싶었는데 좀 젤리가 됐어. 물 넣어?
응.
오케이. 와. 됐다, 됐다.
들어가기 귀찮지?
어?
들어가기 귀찮지?
물을?
물 들어가기 귀찮지?
아니, 나 물 이미 준비해놨어. 지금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넣었어.
그래?
응.
그리고 섞어 일단.
얼마나 넣을까? 이 정도? 보냈다잉.
응.
자, 치젤물을.
잠깐만 확인해볼게.
응. 아, 잠깐.
왜?
옆으로 좀 흘렸어.
어. 응.
어어어. 흐름성이 좀 많아.
그래?
응.
그럼 좀 퐁당해졌어 이제?
퐁당해. 근데 또 손에 묻어. <laughs>
아. 그럼 너 지금 그 뭉치는 거 물풀 치즈몬 액티 중에 뭘 넣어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상태를 몰라가지고.
글리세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그럼 글리세린 넣어.
어. 꽉꽉이 하면 좀 갈라지는 느낌?
빡빡이 하면은 갈라진다고?
응.
그럼 글리세린을 좀 녹여야겠네.
응. 손에 많이 붙어. 정말 많이 붙어.
갈라지는 건 절대 안 되지.
응. 자. 오! 느낌 좋다. 손반죽 할까?
그래? 어?
손반죽 할까?
응.
오케이. 자. 근데 흐르기 할 때 딱 깔끔하게 안 떨어져.
그래?
응.
그럼 나중에 정리해보면 돼.
응. 오! 응.
찢어질 때 뭘 해야 돼?
물풀물.
또 만들게?
어.
알았어.
그냥 귀찮으니까 물풀이랑 물 같이 넣어야겠다. 섞지 않고.
그래.
손에는 별로 안 묻는데 심각하게 탱탱하고 완전 찢어지고 바닥에 좀 많이 묻어.
그래?
응.
지금 그러면은 이때는 뭐 넣어야 되지? 뭐 뭉치는 도구를 넣어야 돼? 아니면 푸는 도구, 녹이는 도구를 넣어야 돼?
조금 녹여야 될 것 같은데?
녹여야 돼?
응.
그럼 물이나 글리세린을 넣어.
물이나 글리세린? 오케이. 물 넣을게.
응.
와, 30분째 통화하고 있다.
너 지금 너 폰으로 하고 있어, 송아? 아, 너 폰이구나.
응. 좀 통화 요금제가 많이 나올 것 같은.
내 그 릴라 계정이 공기계로 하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응.
뭐, 그 뭐 상관없지, 공기계로 해도.
응.
대신 전화번호.
됐어. 물 넣었어.
그래?
응. 어! 우와, 내가 원하던 느낌이다, 살짝.
그래?
잠깐, 만져볼게.
어떤 느낌인데?
아.
아니야?
어.
소리 들으면 좋아 보이는데.
아니, 판에 완전 묻은데.
그래?
응. 드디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기포 빠진 날로 가겠습니다. 고고.